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신규 오픈한 구서역 포르투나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광역시 구서역 포르투나입니다. 지하 1층, 지상 20층, 한개동 규모로 아파트 145세대가 공급됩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 50% 이자 후불제, 발코니 확장비 포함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2년 5월입니다. 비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 전까지 전매 제한의 규제를 받습니다. 구서역 포르투나의 분양 일정은 11월 12일 오픈하여 11월 22일 특별공급, 11월 23일 1순위, 11월 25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12월 2일이며 12월 13일에서 12월 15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구서역 포르투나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부산 도시철도 1호선 구서역과 인접한 역세권 아파트이며 이마트, 구청, 우체국 등이 인접하여 있습니다. 별도 커뮤니티 시설은 없습니다. 구서역 포르투나의 평면은 7개 타입이며 49A 타입 22평형 36세대, 50B 타입 22평형 36세대, 50C 타입 22평형 1세대, 50D 타입 22평형 17세대, 52 타입 22평형 18세대, 50F 타입 22평형 18세대, 77 타입 34평형 19세대 총 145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서역 포르투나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에는 현관 중문이 있으며 구서역 포르투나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49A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3억 1,940만원, 평당가는 1,432만원입니다. 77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4억 9,280만원, 평당가는 1,332만 2천원입니다. 이상으로 구서역 포르투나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